내년 일월부터 시행하는 수도권 생활폐기물 직매립 금지 조치를 앞두고 인천시가 공공소각장 확충에 뚜렷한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제기됐습니다. 지난 십일일 열린 인천시의회 제삼백오 회 정례회 산업경제위원회 환경국 행정사무감사에서 의원들은 직매립 금지 시행이 코앞인데 시가 사실상 손을 놓고 있다며 시의 대응 부실을 일제히 비판했습니다. 먼저 국민의힘 이강구 의원은 작년 인천시 생활폐기물 이십칠만 톤 중 칠만 톤이 직매립됐다. 당장 내년부터 금지되는데 여전히 대책이 없다고 지적했습니다. 그는 시는 권역별 광역소각장 네 개 설립 계획을 세웠지만 주민 반발 이후 사실상 중단된 상황이다. 이제 와서 군 구가 알아서 입지를 정하라는 건 시가 책임을 떠넘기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. 앞서 환경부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폐기물관리법 시행규칙을 개정했습니다. 이로 인해 수도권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생활폐기물 직매립이 전면 금지됩니다. 이에 시는 권역별로 광역소각장 네 개를 설치하려 했습니다. 하지만 주민 반발로 저촉되자 시는 지난해 일월 군구가 주도해 소각장을 확충하는 쪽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. 그러나 기초단체에 쓰레기 처리 책임을 넘겼지만 상황이 나아지지 않자 올해 이월에는 군구별 상황을 봤을 때 소각장 건립이 쉽지 않은 것을 충분히 이해한다며 한 발 물러섰습니다. 국민의힘 신성영 의원도 직매립 금지가 코앞인데 정부도 시도 기초단체도 모두 손을 놓고 있다며 직매립 금지 대응과 소각장 확충 모두 전혀 진전이 없다고 질타했습니다. 국민의힘 박창호 의원은 처음에는 민간 위탁으로 처리할 수 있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비용이 급등하고 처리 문제도 발생할 수 있다며 결국 자체 소각장을 확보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정승환 시 환경국장은 지난해 직매립된 생활폐기물 약 칠만 톤은 내년부터 민간 소각장에서 처리할 계획이라며 군 구와 협의체를 구성해 공공소각장 확충 방안을 함께 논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다만 그는 민간 위탁을 확대하면 처리 비용이 과도하게 증가할 수 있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며 중장기적으로 공공소각장 확대를 지속 추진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.
지금 인투TV 멤버십을 구독하시면 에이아이 학습 강의, 영상 편집 강의, 대놓고 피피엘 맛집 촬영, 원본 선공개 등 다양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더 깊이 있는 취재와 콘텐츠 제작을 위해 멤버십으로 함께해주세요.